세월 지나 돌아보니 노을빛은 여전한데 허전한 내 마음은 갈대 같구나. 그 누가 인생 일장춘몽이라 했나. 줄 것도 받을 것도 없으련만은 어찌하여 내 마음을 까맣게 가뒀나. 앞만 보고 달려온 세월 강물처럼 한이 되어 흐르는구나. 노래가 조금 슬프죠? 이거 다시 처음부터 집어줄게요. 자, 처음부터 다시 찍어줄게요. 자요. 잘 안 보이죠? 잘 안 보여. 보여요? 세월 지나 돌아보니 시작. 세월 지나 돌아보니, 여기서 보는 짧아요. 보니 돌아보니, 여기 보세요. 돌아, 돌자 한 박자, 한 박자 반, 얘 반 박자. 얘는 네 박자. 예? 네 박자. 다시. 세월 지나 돌아보니 시작. 세월 지나 돌아보니 쉬고 노을빛은 여전한데 시작. 노을빛은 여전한데 허전한 내 마음은 시작. 허전한 내 마음은 갈대 같구나.
시작. 갈때 같구나. 이렇게 내리는 거를 런 다운이라고 그러는데 여기 내려주는 거는 bending이라고 그럽니다. 그 다음에 그 누가 인생을 시작. 그 누가 인생을 일장춘몽이라 했나. 시작. 일장춘몽이라 했나. 줄 것도 받을 것도 시작. 줄 것도 받을 것도 없으련만은 시작. 없으련만은 어찌하여 내 마음은 시작. 어찌하여 내 마음은 까맣게 타고 있나. 시작. 까맣게 타고 있나. 앞만 보고 달려온 세월 시작. 앞만 보고 달려온 세월 강물처럼 시작. 강물처럼 한이 되어 흐르는구나. 시작. 한이 되어 흐르는구나. 갑니다. 내가 목이 가사 제대로 안 나와. 세월 지나 돌아보니 노을빛은 여전한데. 하나 둘 셋 넷. 허전한 내 마음은 치고 갈때 같구나. 하나 둘 셋 넷. 그 누가 인생을 일장춘몽이라 했나. 줄 것도 받을 것도 없으련만은. 하나 둘 셋 넷. 어찌하여 내 마음은 까맣게 타고 있나. 앞만 보고 달려온 세월 강물처럼 한이 되어 흐르는구나. 할 수 있겠죠? 예? 아니 쉬워요. 그냥 따라서 하면 돼. 하나 둘 셋. 세월 지나 돌아보니 노을빛은 여전한데. 하나 둘 셋 넷. 허전한 내 마음은 갈대 같구나. 둘 셋 넷. 그 누가 인생을 일장춘몽이라 했나. 줄 것도 받을 것도 없으련만으시고 어찌하여 내 마음은 까맣게 타고 있나. 앞만 보고 달려온 세월 강물처럼 한이 되어 흐르는구나. 2절까지 갈게요. 세월 지나 돌아보니 단풍잎은 그대로인데 허전한 내 마음은 갈대 같구나. 그 누가 인생을 새옹지 말라고 했나. 줄 것도 받을 것도 없으련만으시고 어찌하여 내 마음은 빨갛게 멍이 드나. 앞만 보고 달려온 세월 강물처럼 한이 되어 흐르는구나. 한 번 더. 한이 되어 흐르는구나.